안녕 여러분, 오늘은 양양에 위치한 펜션을 하나 소개할게. 바로 언덕 위의 하얀 집이 그 주인공이야. 우선 양양의 푸르고 아름다운 자연을 맘껏 느낄 수 있어. 가족, 친구, 커플뿐만 아니라 소규모 워크샵까지 가능한 곳이야. 모든 객실은 각각 다른 컨셉으로 구성되어 있고 편안한 분위기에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어서 청결은 기본이야. 또 모든 객실은 냉난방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쾌적한 컨디션을 일 년 내내 유지하고 숲속 나만의 작은 공간처럼 아늑한 분위기의 공간부터 아이가 있는 가족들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안성맞춤 공간, 거기에 친구들끼리 청춘을 기록할 수 있는 넓은 공간부터 대가족 및 회사 규모로 와도 충분한 이 층으로 구성된 고급스러운 단독주택까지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감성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공간이야. 물론 주차 걱정은 일도 없고 계절마다 아름다운 꽃이 피고 풀과 나무 푸르르고 눈 쌓이면 또 겨울 냄새 물씬 나는 게 일 년 내내 다른 매력으로 즐길 수 있어서 더 좋다고. 게다가 바로 앞에 시원한 계곡물 흐르는데 사장님 전용 공간이 있어서 물놀이하고 쉬고 먹기에도 아주 좋다는 거. 계곡물에 발 담그고 물놀이 시원하게 해주고 앉아서 얘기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 아니 이보다 더 훌륭한 힐링을 어디서 느낄 수 있겠냐고. 위치적으로 양양바다까지도 십 분이면 가는데 양양 해변 가서 해수욕 즐기고 서핑까지 즐기는 거 완전 가능하고 설악산 국립공원도 가까워서 바다와 산 어느 곳을 좋아하던 골라서 즐길 수 있어서 위치적으로 아주 훌륭한 곳에 있어. 그리고 언덕 위에 하얀 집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여기 사모님이 음악 천재셨더라고. 무려 가수로 활동하셨던 분이셔서 그 재능을 살려서 직접 연주를 하거나 들을 수 있고 노래를 할 수도 있는 숲속 라이브 카페 유청각도 있는데 펜션의 라이브 카페라니 신선하지? 여기서는 각종 공연이나 행사를 진행할 수 있어서 가족 행사, 회사 워크샵에 아주 딱이고 그게 아니더라도 특별한 이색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재밌겠지. 단순한 쉼이 아닌 새롭고 신선한 추억을 만들 수 있고 가족, 커플, 친구, 회사 등 누구랑 와도 찰떡인 공간, 아름다운 자연과 설악산의 경관, 양양의 바다가 가까이 있는 양양 언덕 위의 하얀 집에서 동화 같은 휴식 어때? 그럼 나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. 안녕!